수달입니다. 오늘은 뭐였지? 오늘은 이거 타르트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거는 좀 전에 만들다가 영상을 끊어버렸어요. 너무 길어가지고 다시 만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전에 만들었던 건데요. 오늘은 여기 서언님이 주신 틀에다가 서언님이 주신 생크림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키위 타르트를 만들 거예요. 키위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엄청 난리가 돼 있는데 키위를 찾아보겠습니다. 이건 아니고, 나도 아니고, 나도 아니고, 키위, 제발 키위. 여기 있어요. 선생님이 주신 키위를 사용할게요. 이렇게 있네요. 오늘 이거는 다 서아님이 주신 걸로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왜인지 모르지만. 하하. 그쵸. 다 서아님이 주셨어요. 지금 이거 다 머리카락이 있어버렸네요. 이렇게 좀 두툼한 것은 반으로 잘라버릴게요. 너무 두툼하면 안 이쁘게 나올 수도 있어서 서아님이 주신 거 자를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 왜지? 엄청 잘 잘라져요. 제가 만드는 것들은 막 잘 안 잘라지고 그러거든요. 근데 서아님이 주신 건 진짜 잘 잘라져요. 막 쓱 하고 잘라줘가지고 좋아요. 자, 이렇게 잘못 잘린 거는 다 버릴게요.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하지? 이거 다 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여기 끝에를 자를게요. <coughs> 키위 타르트. 오유. 좋았어. 와, 아, 죄송합니다. <laughs> 더러운 말을 할 뻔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 진짜. 정말 죄송해요, 동생이. 동생이 원래 저래요. 살짝 관종 같아요. 제 생각에도 제 동생은 관종입니다. 여러분, 뭔 이상한 냄새 나요. 뭔 냄새일까?
좀 전에 거북이 씻어주고 오느라, 아니 거북이 물 갈아주고 그러느라 손이 엄청 차가워요. 시끄라. 너 진짜 조용해라. 이게 남매의 모습이에요. <laughs> 네. 아 진짜 너 누나 화낸다. 멈춤 기능이 있으면 멈춰놓고 째를 엄청 막 할 텐데 <laughs> 저는 그게 없어서 제가 다행인 거예요. 끝나면 이제 뒤지죠. 아, 뭐 이상하게 돼. 생크림이 원래 딱 펴지게 돼야지 이쁘게 되는 것 같던데 잘 펴지지가 않네요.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쫙 폈고요. 폈습니다. 아무튼 폈어요. 네, 폈다는 걸로도 감사. 이거 더러워졌어요. 이렇게 올려두고 여기가 잘 안 됐어요. 그래, 조금만 더 해가지고 여기만. 마우스 소리는 동생이 내는 거예요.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 먼저 키위를 여기다가 이렇게 요라고 요라고 넣어줄게요. 이렇게 가위 쪽에 어이구, 생크림 아예 빼버려버려서. 에? <coughs> 죄송합니다. 감기가 나가지고 이렇게 일단 했어요. 이상하게 됐어요. 그쵸? 겁나 이상하게 됐어요. 사이에다가 살짝 튀어나오게끔 이렇게 둘게요. 제 손도 엄청 날리고 타르트도 이제 엄청 난리예요. 그래서 망쳤어요. 두 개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딱 두 개 남았어요. 오, 오호. 이렇게 하고 얘는 좀 자를게요. 두툼한 것 같아가지고. 오, 처음에 이거 사장님이 이거 처음에 주셨을 때 양배추인 줄 알았어요. <laughs> 하하.
나만의 착각이었어요. 그거는 이렇게 가운데 한 개 두면 머리 아프게 됐어요. 이렇게 타르트 완료되었고요. 사장님 주신 키위 다 사용, 아니 뭐래, 아, 나 아무튼 사장님 주신 거 다 사용해버렸네. 이렇게 타르트만 <coughs> 이걸 제일 잘 만든 것 같아요. 사장님 주신 거와 거들을 다 사용해서 타르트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만든 거 이렇게 3개, 얘네 있던 거고, 이렇게 이상으로 수달이었습니다. 안녕. 아이고, 죄송합니다. 안녕.